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천서의 똥꼬님 어서오세요. 심학산님 반갑습니다. 지금 깝도이 방송이랑 지금 시간이 겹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볼딱딱이님 어서오세요.
예, 알았다고요. 예, 예, 알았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말 이 게임을 배우고 싶으신 분들이나 정말 이 박진감 넘치는 스릴 있는 게임을 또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또 깝도이 방송을 또 많이 봐요.
뭔 일 있어요?
해유라라님 어서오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 방송은 그냥 오로지 그냥 시원하게 터지는 그런 시원한 쇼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고,
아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제가 그 투표 설정해 놓은 거 투표 지금 많이들 하셨는데 1번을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고, 그 다음으로 많은 게 제일 밑에 있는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무슨 일이죠?
제 방송 자체가 좋다고 하신 분들도 꽤 상당히 많더라고요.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우리 저 깝도이랑은, 깝도이가 저보다 5살인가 어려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어리고, 제가 항상 이 깝도이 이야기 할 때마다 하는 말이지만, 깝도이가 제가 이 테러들 때문에 막 고생하고 힘들어하고 할 때, 깝도이가 제 방에 들어와가지고 같이 테러들이랑 싸워줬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같은 팀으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작업. 예.
그 정도로, 깝도이랑 뭐, 친분이라기보다는,
예. 뭔 일 있어요?
그냥, 깝도이가, 그냥 도와줬죠, 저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니요, 핵으로 싸본 적은 없고요.
작업.
깝도이가 어웨이팀에 이제 좀 몰랐을 때, 그랬을 때는, 깝도이가 어웨이팀에 있었던 적이 있거든요.
예.
그때는 뭐, 당연히, 게임도 안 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깝도이한테 어떻게 이겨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깝도이한테 이긴다면은 제가 아마 이 깝도이보다 더 인기가 많겠죠. 예, 깝도이랑 저랑은 비교할 수도 없는 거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웨이, 공방에서 같이 조인 게임을 했다가, 공방에서 같은 팀이 됐던 적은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그래서 깝도이랑 저랑 공방에서 만나가지고 같은 편으로 해서, 게임을 했는데, 뭐, 게임 아주 시시하게 또 이겼던 그런 게임도 있었고, 같이 갈까요, 셋이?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깝도이랑 팀하면은, 예? 못 이기면 안 되죠. 이겨야죠. 깝도이랑 팀을 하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아, 우리 반작가님 어서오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9시?
무슨 일이죠? 네네. 작업 끝.
9시 막았어요? 못 막는데 9시. 아, 막았다. 다행이네.
무슨 일이죠?
<coughs> 아, 지엘님도 어서오세요.
작업 끝.
고!
있어요?
고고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이스.
무슨 일이죠?
자,
뭔 일 있어요?
오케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아.
후방 지원 대기 중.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자, 11시 갈까요?
뭔 일 있어요?
11시고, 11시고. 오케이, 여기 끝났고.
있어요?
<coughs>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후방 지원 대기 중.
야, 빌드가 어디서 많이 본 빌드예요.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건물 하나씩 먼저 부시고 가요.
바로 시행할게요.
뭔 일 있어요?
의사가 왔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아, 예.
줄 서서 가지 마시고 같이 가요.
연구 완료.
고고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좋아.
작업 끝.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자, 후속 가면 되겠는데?
여긴 못 지켰는데요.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뭔 일 있어요?
<coughs> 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수술 시간입니다.
출동 준비 완료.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쟤 뭐 하나 볼까? 뮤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얘 히드라네.
후방
부속 건물
의사가
지원 대기 중.
완성.
왔습니다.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대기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부속 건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작업 끝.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자, 수술 시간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파조오리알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오, 9시.
치료해드리죠.
<coughs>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무슨 일이죠? 작업 끝. 예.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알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치료해드리죠. 대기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뭔 일 있어요? 작업 끝. 무슨 일이죠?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아이 어서오고.
무슨 일이죠? 출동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아, 아이 어서와.
작업 작업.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작업 끝. 무슨 일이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드랍 조심하시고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여기 뭐 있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Lurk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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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rker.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urker, lurker, lurker. 와.
작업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큰일 났네.
무슨 일이죠?
쉽게 게임이 안 끝날 것 같은데.
여기 뭐 있는데요? 예. 무슨 일이죠? 예, 예. 여기 못 지켰는데요.
연구
여기 못 지켰는데요.
부속 건물 완성.
무슨 일이죠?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수신 중입니다.
견제 good. Nice.
뭔 일 있어요? 작업 끝. 예, 예, 예. 네, 작업 끝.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유령 작전 개시.
부속 건물
아, 예, 어서오세요. 웅웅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뭔 일 있어요? 끝. 예, 여긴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선 교신기 가동.
작업 뭔 일 있어요?
다음 임무는
부속 건물 완성.
무슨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아, 진짜.
네네. 아, 예.
작전 개시.
업그레이드 완료.
상황은 어떻습니까?
작업 끝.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작업 끝. 아, 예. 예, 예. 작업 끝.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계속하라 작전 사령.
좋아. 제가 한시 갈게요.
작업 끝.
제가 한시 가면 되지.
어디로 출동할까요?
화면 잡혔습니다. 출동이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계속하라 작전 사령.
준비되었습니다.
통신 상태 양호.
업그레이드
작업 끝.
말씀해 보십시오.
통신 상태 양호.
반갑습니다, 사령관.
뭔 일 있어요?
탑승 준비됐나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통신 상태 양호. 어디로 출동할까요? 어디로 출동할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다. 통신 상태 양호. 알겠습니다.
탐색 완료.
좋아.
알겠습니다, 사령관.
통신 상태 양호.
아, 반갑습니다,
탑승
아군이
사령관님.
준비됐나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승 준비됐나요?
시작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통신 상태 양호.
화면 잡혔습니다.
통신 상태 양호.
명령을 주십시오.
확인했다.
진입 중. 도착 1분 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좋아, 좋아.
자, 갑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주십시오.
자, 갑니다. 알겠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태울까요?
다음 임무는
내릴까요? 알겠습니다. 알았다. 본부.
가자.
태울까요? 내릴까요? 태울까요? 내릴까요? 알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말씀하십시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상황은 어떻습니까?
가자. 셔틀로.
계속하라 작전상.
뻥스 가자. 뻥스 가자. 아, 나이스 셔틀. 그렇죠. 마무리 가주시고요.
무선 교신기 가동.
탐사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중입니다, 본부.
골리앗 가동. 골리앗 가동.
후방 지원 대기 중.
골리앗 가동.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기 우리 있는데요.
명령을 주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계속하라 작전상.
자, 11시 남았네요.
업그레이드 완료.
11시고.
통신 개시.
업그레이드 완료.
반갑습니다, 사령관.
시스템 작동 중. 골리앗 가동.
알겠습니다, 사령관.
골리앗 가동.
좋아.
명령을 주십시오.
무선 교신.
예, 내 거 먹으려고 그러는구나, 얘.
화면 잡혔습니다.
교신기 가동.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주십시오.
고고고.
계속하라 작전상.
탐사 준비 완료.
내 거 먹으려고 그러네.
화면 잡혔습니다.
계속하라 작전상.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예, 감기가 좀 많이 심해요.
전투 준비
좋아. 나이스.
출동이다. 시작합니다. 출동이다.
좋아.
통신 개시.
아, 반갑습니다. 좋습니다.
좋아.
좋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났네요.
반갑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coughs> 아, 나이스. 좋아요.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고요.
출동이다. 좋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래도 7시는 줄빵 터졌네요. 감사합니다.